자, 농구선수 세 명과 야구선수 다섯 명을 일렬로 세울 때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. 괄호 일 번입니다. 야구선수끼리는 이웃하게 세우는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면 야구선수 다섯 명을 묶어버려. 이웃하게 하라니까. 그래서 야구선수 다섯 명을 한 세트로 보는 거죠. 하나로 보는 거야. 그러면 여기 세 명에다가 하나니까 총 네 명을 줄 세우는 경우처럼 진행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죠. 얘는 한 몸처럼 움직일 거니까. 그래서 네 명 줄 세우는 경우의 수가 사 팩토리얼이 되겠습니다. 근데 어쨌든 그 와중에 야구선수 다섯 명, 지들끼리 자리 바꾸는 건 상관이 없다라는 거잖아. 이웃만 시키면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야구선수 다섯 명 줄 세우는 경우 오 팩토리얼이 추가로 곱해집니다. 그러면 이십사고요. 백이십이죠. 곱해 주시게 되면, 어, 이천팔백팔십까지 예, 경우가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바로 이 번. 이번에는 농구 선수끼리 이웃하게 세우는 경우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얘들을 한 세트로, 한 몸으로 잡아버리는 거야. 그래서 다섯 명에 한 명 더, 여섯 명이 되죠. 그래서 여섯 명 줄 세울 건데, 어쨌든 농구선수 지들끼리 세 명은 예, 줄을 바꿀 수 있으니까 삼 팩토리얼 곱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면 육 팩은 칠백이십이고요. 삼 팩은 육인 거니까 곱해 주시면은 사천삼백이십까지 경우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